어, 백오 쪽을 보도록 하자. 이십이 번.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플러스 베타, 알파 베타이다. 일단 알파 플러스 알파 베타는 여기서 구할 수가 있겠지. 두 근의 합은 삼이니까 삼, 두 근의 곱은 사. 이렇게 끝이 난 거고, 이거의 두 근이 삼하고 사라는 소리네. 그럼 일단 이 식에서 두 근이 삼하고 사가 되는 거니까 두 근의 합으로 하면 삼 더하기 사는 얘가 합이고 부호 바꿔주면 이에이 플러스 일, 칠은 이에이 플러스 일, 일이 넘어가면 육은 이에이, a는 삼. 그 다음에 두 개를 곱해주면 두 근의 곱은 삼, 사니까 십이는 일분의 b. 그래서 b 이렇게 되겠네. 그럼 b는 십이니까 두 번 곱하면 백사십사, a는 삼이니까 두 번 곱하면 구, 빼면 백삼십오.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되겠다. 그 다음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이고, 음, 범위가 마이너스 삼에서 영일 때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최소값은 m이다. 에이엠 구하세요. 이렇게 나왔네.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를 하면은 이분의 a 값이 나오니까 이거 넣으면은 좀 더러울 것 같으니 우리 오리지널 방식 오랜만에 한번 써보도록 하자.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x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이에이에다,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엑스가 나오려면 플러스 에이엑스가 나와줘야 되고, 가로 닫고 뒤에다 마이너스 삼 써주고 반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a의 제, 반의 제곱이니까 이렇게가 되겠지. 거기다가 빼기 어, 이렇게 되겠고, 얘네까지 묶어가지고 x 플러스 이분의 a의 제곱이 될 테고, 얘는 마이너스 이랑 곱하게 되면은 음, 얘는 사분의 a 제곱 마이너스 삼. 이 파란 것만 좀 정리를 하면은 이분의 a 제곱 마이너스 삼, 어, 이렇게가 되겠지. 그 앞에 거 그대로 쓰면 음, 이렇게 정리가 되고 최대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 친구가 마이너스 일이겠지. 그럼 써보면 이분의 a제곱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일. 일단 마이너스 삼이 넘어가면 이분의 a제곱은 이 이렇게 되죠. 양쪽 a 곱하면 a제곱은 사 이렇게 되죠. A는 뿔마인데 어, 여기서 소스를 줬지. 그래서 a는 이가 되는 거고 일단 하나는 구했네. 그러면 이 꼭지점 x가 a에다 이를 넣게 되면 여기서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나오잖아. 그럼 일단 마이너스 일일 때가 최대값이라는 소리고 얘가 음수니까 아, 음의 그래프니까 이렇게 되는데 요 지점이 마이너스 일이고 꼭지점이니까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영하고 마이너스 삼이지. 마이너스 삼이 더 머니까 최소값은 m이다 했잖아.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넣어주는 값이 최소값이 되겠지. 즉 x에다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최소값이 되는데 a는 아까 구했지 이인 거를. 그러면 식을 다시 쓰면 마이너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인 상태에서 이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해주면 최소값이 나오겠지. 마이너스 삼 두 번 곱하면 구고 구, 이, 십팔, 그다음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십일 에서 십이를 더해주면 마이너스 구, 그 m은 마이너스 구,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칠. 어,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오게 되겠다. 그 이십사 번 같은 경우는 음, 종이가 있는데 이제 입체 도형을 만드는 거지. 그래서 얘네를 잘라갖고 올리면은 이렇게 상자처럼 접힌 상자처럼 모양이 되겠지. 그러면 밑면이 얘가 밑면이 되는 거고 얘가 나머지 이 하나 둘 셋 넷 친구가 세워져서 음, 상자 모양이 되는 거야. 그럼 부피가 이게 구십육이라 그랬고, 그러면 일단 가로 세로 높이를 정해 볼 건데 얘를 가로라고 하면 얘는 십사에서 x를 두 개 빼주면 되겠지. 그럼 얘는 세로라고 치고 십에서 x를 두 개 빼주면 되고, 왜냐면 여기도 x, 여기 x가 빠졌으니까. 높이는 당연히 이 부분이 높이가 될 테니까 x가 되겠지. 그러면 십사 빼기 이엑스, 십 빼기 이엑스 가로 세로 곱하기 x, 높이는 부피 구십육 이렇게 되고, 얘를 지금 단박에 정리를 해도 되긴 하는데 여기 이가 들어가 있잖아. 이가 서로 있으니까 이를 밖으로 빼줘. 여기도 이가 들어있는 거 보이나? 그럼 얘도 밖으로 이를 빼줘. 그럼 오 빼기 x가 되겠지.
그 양쪽에 사분의 일을 곱하면 좀 이거 숫자를 간단히 하기 위함인 것임. 그럼 얘랑 얘랑 지울 수 있잖아. 이렇게 지우게 되면 얘도 이십사 이렇게 좀 간단해지니. 음, 이렇게 되고 얘를 전개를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오에다가 x를 곱해줄 거고 얘는 넘어가면 이렇게 되는 상황에 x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십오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. 자, 삼 차 방정식 나왔으니까 일단 대입을 한 번씩 해봐야지. 숫자를 넣어서 영 나오는 거 찾기 놀이. 어, 얘는 들어가면 마이너스 삼십육이니까 일 넣으면 되겠네. 일. 일 넣으면 영이 나오고, 그러면 조립제법을 돌려줘야지. 일, 마이너스 십이, 삼십오, 마이너스 이십사. 음, 일 넣으니까 일, 일, 마이너스 십일, 마이너스 십일, 이십사, 이십사, 영. 그럼 다음엔 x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이십사. 얘를 갖다 인수분해를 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. 마 팔, 마 삼. 그럼 x 빼기 팔, x 빼기 삼. 뭐 는영을 쓸 필요까지는 없는데 일단 얘를 다 데리고 가면 지금 아까 일로 해서 인수분해가 됐으니 어, 요런 패턴으로 인수분해가 다 된 거고, 그럼 x가 될 수 있는 게 일, 삼, 팔인데 여기 x의 범위가 지금 이엑스는 십보다는 일단 작아야 되겠지. 그렇기 때문에 x는 오보다는 작아줘야 되고, 왜냐면 오보다 크면 십을 넘어가. 음, 그러면 안 되겠지. 그리고 일단 길이니까 영보다는 커줘야 되고, 이런 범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일하고 삼. 그래서 답이 일하고 삼. 음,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겠음.